자, 아쉬운 이 회 초가 끝나고 이 회 말 평택비씨 공격으로 시작합니다. 아쉽네요. 원아웃 주자 이, 삼 루 상황이었는데, 자, 라미 초구 스트라이크. 확실히 결승전답게 좀 팽팽합니다. 자, 이 구. 자, 볼. 삼 구 스트라이크. 아우, 라미 컨디션 좋습니다. 아, 좋네요. 좋아. 사 구 변화구. 오, 투 투. 나이스 볼, 나이스 볼. 아, 지금 나이스 볼인데요. 자, 오 구 빠른 볼 파울. 육 구. 자, 쳤습니다. 유격수 못 잡고요. 중견수 안타. 선두 타자 안타로 출루합니다. 아, 확실히 이게 스포츠라는 게 기회가 왔을 때 못 살리면 위기가 옵니다. 바로 왔네요, 바로. 자, 일루 주자 움직이고요. 자, 번트 파울. 일단 양팀 다 어, 선취점을 얻기 위해서 지금 많이 집중하고 있습니다. 자, 타자 다시 번트 자세고요. 자, 번트 못 됩니다. 투 스트라이크. 쓰리 번트 나옵니다. 쓰리 번트. 쓰리 번트. 자, 번트 됐습니다. 투사. 투수 권남 잡아서 일 루에서 아웃. 자, 주자는 이 루까지 갑니다. 자, 원아웃 주자 이 루.
초구 스트라이크. 아, 오늘 남이 좋네요. 남이 좋아. 좋습니다. 자, 이 구 파울. 자, 노볼 투 스트라이크. 삼 구 스윙. 아, 삼진. 혼자서. 자, 주자. 세이프. 어? 자, 초구 파, 아, 스윙. 아, 잔디를 밀러 오네. 잔디를 밀러 와. 이 상황에서, 이 중요한 순간에 <laughs> 잔디를 밉니다. 아, 집중이 안 됩니다. 결승전인데 지금. 아, 우리 쪽에서 미네요. 짜증나게. 자, 스트라이크. 자, 노볼 투 스트라이크. 못 칩니다. 못 쳐. 아, 루킹 삼진. 아우, 오케이. 쓰리아웃.